오케이, 왔다. 오, 힘났어. 힘써. 아! 아! 와, 사이즈 좋았는데. 드랙 좀 풀고 나가고. 아, 컸는데. 드랙을 좀 풀었거든요. 아, 메탈바이브 <laughs> 빠졌습니다. 아, 다시 해봐야지. 어, 오늘은 지금 간만에 나왔는데 영하 이 도입니다. 어, 간만에 지금 이제 올해 처음 영하, 영하로 떨어진 것 같아요. 어, 아침에. 어, 어, 물가에도 얼음이 얼어있고. 자, 메탈바이브 탐색을 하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음. 아. 작년에도 이맘때 왔던 곳인데 원래 시즌 중에도 괜찮은데 전 또 여기가 겨울에도 항상 나오더라고요. 뭐야, 수달이야? 아, 첫 포인트부터 수달을 만나면 안 좋은데 <laughs> 이거 어쨌든 제가 겨울에 항상 오는 포인트입니다. 여기는 겨울에도 나오더라고요. 강계라서. 오케이, 히트. 음, 뭐야 이거? 가봤나? 어, 아, 빠졌나? 아, 빠졌다. 와, 큰 놈이었는데 쫙 끌고 갔는데 빠져버렸습니다. 다시. 아, 좀 밑에 너무 춥다. 여기도 마찬가지긴 한데 수심은 저 능선이 있어서 능선 쪽에서 물어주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아닌가? 아, 한번 입질 왔었는데 한 번씩 끌고 갔는데. 아, 맞네, 입질. 아, 몸 따먹었어.
지금 이쪽에 농로에서 물이 들어오고 있는, 음, 어, 이쪽인가? 맞다. 박스! 드디어 오는구나. 역시 물, 샘물도 있고. 오, 괜찮아. 힘 좋아. 사이즈 나쁘지 않아. 첫 배스 치고, 오늘 명가한다. 와, 좋다, 좋다. 사십 정도 되나? 아, 이렇게, 다음에 리퍼. 첫 배스. 프리리그. 야, 입술. 완전히 빨갛진 않네요. 아직은. 자, 첫 배스가 나왔습니다. 힘들게 나왔네요. <laughs> 정말 힘들다, 힘들어. 원래 저 위쪽이 나오는 데인데, 이게 안 나오고 지금 이쪽으로 계속 내려와 봤는데, 이 물이, 물이 들어온 쪽이라서 이쪽에 샜습니다. 근데 여기서 나오네요. 확실히 아직까지 추워도 그 물 흐름이 있는 곳에서 그래도 이 베이트 피시나 이런 애들의 움직임이 있다 보니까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첫 배스 깨끗합니다. 빵도 괜찮하고, 아, 더 잡고 싶습니다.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일단 첫 배스 나왔습니다. 자, 겨울 배스, 영하 이 도에서 나온 첫 배스. 아, 이야, 걸림 아주 심한데. 입질 같았는데. 오케이. 와. 아. 아, 진짜 힘들다.
메탈 밟고 걸었는데 앞에서 풀에서 걸려서 빠졌어요. 진짜 여기로 왔어야 돼. 뭐야. 아, 바로 걸려. 아. 오케이. 야, 힘들어졌네. 폴링 화이트. 핑이다. 아, 또 올리냐. 야, 나오긴 골고루 나오네요. 쉐드, 쉐드, 프리리그, 뭐, 다 나옵니다. 얘도 한 삼십, 삼십 정도 되는데, 그래도 채색이 좋죠. 물이 맑고 그래서 채색이 상당히 진하죠. 예, 진하고 예쁩니다. 예쁜 삼자 배스. 아, 좋네요. 꽝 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잡으니까 너무 좋은 거죠. 예, 또 잡아보겠습니다. 뭐, 시간 좀 더 있으니까. 아, 네, 두 번째 배스. 두 번째 배스. 털 하나 털렸는데 다시 나왔으니까 이게 두 번째 배스. 채색 좋죠. 네. 겨울이라 찬물이라서 지금 채색이 좋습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음, 왔어, 왔어. 왔어, 잉? 아씨, 뭐야. 다시. 다시 또 왔어요. 줄 왔었어요. 빠졌습니다.